이 사건 계엄의 목적은 거대 야당의 경종을 울리고 부정선거의 증거를 수집하기 위한 것이다. 이러한 목적을 위해서 비상계엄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 비상계엄 요건은 대통령님께서 판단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 요건에 대한 것은 대통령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 국가비상입법기구 아까 말씀을 하셨는데 그 입법 권한을 실행할 기구를 아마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네.
예, 그게 그러면은 그 5공화국 당시에 국가보위입법회의하고 좀 같은 성격으로 보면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그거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다릅니까?
이거는 아니 그럴 것 같으면 제가 국무총리나 그런 분한테 이걸 주지 왜 기재부 장관에게만 줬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기재부 장관에게 준 것은 기재부 장관이 할 수 있는 역할을 하라는 거거든요.
뭐 계엄을 선포한 사람은 대통령인 저 자신이니까 아까 계엄 선포의 이유를 그 장관에게 이렇게 물어보셨는데요. 계엄 선포의 이유는 야당에 대한 경고가 아니고요. 주권자인 국민에게 호소해서 엄정한 감시와 비판을 해달라는 것이지 야당에 대한 경고는 아무리 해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야당에 대한 경고가 먹힐 거면 이런 비상계엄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권자인 국민에 대해서 한 것이고요. 그리고 국보위라는 말씀을 자꾸 하시는데 국보위라고 하면은 이 상황에서 기재부 장관한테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완전히 넌센스고 국보위를 하는 만약에 상황이라 그러면 이런 거 줄 필요 없습니다. 국보위에도 재경분과위원회라는 게 옛날에 있는 거로 알고 있는데 그런 데서 그냥 해버리면 되는 일이지 예산을 집행하는 기재부 장관에게 이거를 줄 이유는 저는 없다고 생각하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파치입니다. 오늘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4차 변론에 대통령이 직접 참석했습니다. 방금 들은 내용은 이미선 재판관의 질에 대한 함축된 영상이었는데요. 질문 내용이 어떻게 세 줄짜리 쪽지의 단어를 가지고 무시무시했던 국보위를 논하는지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은 4차 변론에 대한 의도에 대하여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쿠팡에서 쇼핑하실 때에는 유파치 채널 설명란 있는 쿠팡 링크로 들어가서 쇼핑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힘차게 달려보겠습니다. 이날 헌법재판소에서는 이미선 헌법재판관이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에게 직설적인 질문을 던졌어요. 계엄의 목적이 야당의 경종을 울리고 부정선거 증거를 모으려는 거 아니냐라는 거였죠. 여기에 김 전 장관은 단호히 그렇지 않다고 반박했습니다. 그는 계엄의 목적은 야당을 압박하려는 게 아니라 국가 안정을 위한 조치였다고 했는데요. 윤 대통령도 이에 대해 한마디 했어요. 계엄 선포는 야당에 경고하기 위한 게 아니라 국민들에게 호소해서 정부의 엄정한 감시와 비판을 받게 하려는 것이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이미선 재판관의 질문은 조금 이상한 뉘앙스를 풍겼어요. 마치 이미 계엄의 목적이 내란이었다는 결론을 정해놓고 김 전 장관과 대통령의 답변을 유도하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또 다른 쟁점은 계엄의 요건과 관련된 부분이었어요. 이미선 재판관은 이런 거로도 계엄 선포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라고 질문했는데요. 김용현 전 장관은 계엄 요건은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라며 자신은 그 판단에 관여하지 않았다고 답했습니다. 김 전 장관의 발언은 명확했어요. 계엄은 헌법에 따라 대통령이 판단하고 결정할 문제이며 내가 그 과정에 개입할 권한이 없었다는 거였죠. 여기서 완전히 냄새가 납니다. 이런 거로도 계엄 선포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이 질문 어떻게 이런 거로 계엄을 할 수 있냐는 건데요. 재판관이 대통령의 권한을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국민들이 이미선 재판관한테 대통령 권한을 주었습니까? 미치지 않고서야 대통령의 고유 권한인 계엄에 대해 권한도 없는 재판관이 이래라 저래라 판단하려는 것은 한참 선 넘은 겁니다. 이런 것도 어처구니가 없는데 세 번째 질문은 더 충격적이었어요. 주제가 바로 비상입법기구였는데요. 이미선 재판관은 김용현 전 장관에게 비상입법기구가 전두환 정권 때의 국보위와 같은 의도냐? 고 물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전두환 전 대통령은 1979년 군사반란 이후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국보위를 만들어 국회와 정당을 해산했죠. 그래서 이미선 재판관은 윤석열 정부의 비상입법기구를 이 국보위와 연결 지으려는 듯한 질문을 던졌어요. 그런데 김 전 장관과 윤 대통령 모두 이 주장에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김 전 장관은 그렇다면 왜 그 쪽지를 기재부 장관에게 줬겠느냐고 반문했어요. 그리고 윤 대통령도 기재부 장관에게 비상입법기구 관련 예산을 준비하라고 지시한 것 자체가 넌센스다라고 했습니다. 국보위와 같은 의도가 있었다면 굳이 기재부를 거치지 않고 직접 조직을 만들었을 거라는 논리였죠. 그리고 계엄 당시 국회의원들이 국회에 들어가지 못하게 통제했다는 의혹도 주요 쟁점으로 떠올랐습니다. 당시 국회의원들이 담을 넘어 국회에 들어가는 모습이 영상으로도 공개된 바 있죠. 이에 대해 김용현 전 장관은 봉쇄라는 건 한 사람도 못 들어가게 하는 건데 실제로 190명이나 들어간 걸 보면 봉쇄가 안 됐다는 걸 알 수 있다 고 주장했습니다. 윤 대통령 역시 경찰이 국회의원들을 다 들여보냈다며 통제 의도가 없었다는 점을 강조했어요. 그런데도 계속해서 국회에 출입 통제가 있었던 것처럼 몰아가려는 느낌을 줬습니다. 마지막으로 체포조 논란도 있었어요. 국회 측은 김용현 전 장관이 당시 정치인 10여 명을 체포하라고 지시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김 전 장관은 이를 전면 부인하며 그런 지시를 한 적이 없고 오히려 포고령 위반 소지가 있는 사람들의 동정을 파악하라는 지시만 했다고 밝혔습니다. 윤 대통령도 이와 관련된 구체적인 지시는 없었다며 김 전 장관의 발언을 거들었죠. 전체적인 재판 과정을 보면 이미선 재판관이 윤석열 대통령과 김용현 전 장관의 진술을 신뢰하지 않는 듯한 모습이 두드러졌습니다. 특히 비상입법기구를 전두환 정권의 국보위와 연결 지으려는 질문, 계엄의 목적에 대한 몰아가기 식의 질문은 정당한 재판 절차인지 의문이 들게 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중립성과 객관성을 유지해야 하는 자리인데 이미선 재판관의 태도는 오히려 정치적인 의도를 드러낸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유파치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